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꼬이꼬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공항 만들기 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한번 제가 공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노래가 좀 별로여서 바꾸려 그랬는데 꺼졌네요. 다행히. 노래가 좀 이상했어요. 붕 비행기가 날아가는 장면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삐삐 삐삐 차가 엄청나게 막히고 있어요. 와, 이게 다 비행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요. 너무 막히기 때문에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하신가? 내가 뭘 하면 좋겠어. 비행기를 좀 만들어 주시오. 도심 그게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교통난. 오케이, 알겠소. 건물을 지어드리겠소. 하며 건물을 짓게 되어 버렸던 것이었는데요. 설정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시점 왜 이래. 아, 돌릴 수 있구나. 자, 먼저 공항을 지을 위치에 공항 이렇게 조그만 데다 짓는다고요? 공항 엄청 커야 되는데. 공항 엄청 크거든요. 왜 크냐면은 이제 활주로 자체가 그 비행기가 노래 <laughs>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꺼! 노래 제가 틀고 싶은 걸로 틀겠습니다. 바로 아니야, 이 노래도 아니야. 뚠 뚠 뚠 뚠. 그래, 이 노래야, 이 노래. 이 노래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 <laughs> 노래가 너무 별로라. 자, 돌을 치우니까 완성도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 공항은 근데 이거보다 한 100배, 1000배는 더 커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은 작은 공항인가 봐요. 작은 공항. 여기 도심 한가운데라서 공항을 크게 만들 수가 없는 거지. 레벨업! 레벨이 올랐다고요? 아니, 레벨이 올랐다고? 공항이 레벨이 왜 오르지? 퓨! 다음! 이번에는 공항의 재료인가봐요. 공항을 만들 건축물 재료인가봐요. 이거를 공항으로 갖고 가야 되는 건가봐요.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뿡뿡 뿡뿡. 여기 신호등이 없네. 뭐지? 다 도로가 좀 이상한데? <laughs> 왜 도로가 좀 이상한데요. 저기 왜 이렇게 생겼지? 아, 여기가 거기다 아까 돌 치워놓은 그 자리예요. 돌을 다 치워놓은 거지. 이제 여기까지 딱 도착을 하면은 뚠뚠뚠뚠 또 레벨업인가? 아니었다. 레벨업이 아니었고요. 이제 트럭 갔다가 짐을 나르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삐 보이나? 맞나? 올려. 좀 앞으로 뿜어내. 아니, 올리는 게 아니라, 아, 이거다, 이거. 아, 아니구나. 그 차를 앞으로 끌고 가야 되는 거구나. 차를 직접 끌고 간 다음에 내려가지고 요거, 아, <laughs> 너무 뒤로 갔다. 뒤로, 뒤로, 뒤로. 너무 앞으로 갔어요.
뒤로, 뒤로. 멈춰, 멈춰, 멈춰. 아, 조작이 너무 어려워. 내려놓고 앞으로 가자. 내려놓고 앞으로 찍. 좀 더 내려, 좀 더 내려. 찍. 그렇지. 부셔버리고요. 멈춰, 멈춰. 그 다음에 멈추라고, 멈추라고. 요거를 이렇게 가가지고 뒤로 좀 더 찍 이렇게 가주시면은 좋았다, 좋았다. 벌써 설치가, 와! <gasps> 뭐야, 뭐야, <laughs> 뭐야, 갑자기 엄청난 건축물로 변신해버렸어요. 대박 대박임. 이 차 왜 이렇게 느려? 잠깐, 잠깐 너무 느린데? 안전속도 너무 준수하는데요 이거? 맞아, 안전속도 준수해야지. 안전속도 준수하는 거는 상을 10번을 줘도 모자람이 없습니다. 됐다. 멈춰, 멈춰, 멈춰요, 멈춰요. 끼. 내려서 살짝 옆으로 돌려가지고 딱 위로 올려. 딱 붙인 다음에 <laughs> 아, 네! 내 돌멩이 내가 막고 있어. 안 돼요. 돌멩이. 자기가 자기 얼굴을 때린 거예요. 아, 뭐 얼굴에 이제 파리가 붙은 느낌으로다가, 아, 앞으로 안 가. 앞으로 안 가요. 자동차 고장났어. 아, 아니야, 됐어. 와, 세상에 이렇게 뒤로 멀리 튕겨 나오나? 자, 왔어요. 다시. 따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 와, 또. 와, 분리. 와, 합체. 와, 엄청 멋있어. 야, 아까 막 파란 것도 갖고 왔는데 걔네들은 안 쓰나? 비행기를 만들자. 이번에는 비행기를 만드네. 와, 뭐야. 헉, 비행기를 만든대요. 대박. 비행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나요? 와, 세상에 one click one touch로 비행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아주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마상에 5초 만에 비행기 한 대가 뚝딱 만들어졌어요. 대박 대박임. 뭐야, <laughs> 그쵸? <laughs> 대박 대박임. 이번에는 지붕을 배치하라고 하는데, 뭐지? 뭔 소리지 이게? 지붕을 배치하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일까요? 일단은 돌려가지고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왜 안 올라가? 됐다 됐다 됐다, 간다 간다. 방향이 이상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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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왜 골로 가시죠? 이쪽으로 가라니까요? 어떻게 된 거야? 아, 이쪽이 이쪽이구나. 아, 요렇게 가야 되나? 방향이 굉장히 헷갈리는데요. 아, 이쪽이구나. 갑시다. 갑시다. 앞으로 갑시다. 갑시다. 가십시다. 그렇지, 가십시다. 옆으로 살짝, 옆으로 살짝. 여기서 내려가야 되는데.
옆으로 살짝, 옆으로 살짝. 그렇지, 그렇지. 도도도도, 아, 도도도, 아, 됐어요. 내려가요. 내려갑시다. 도도도도도. 아, 짐을 옮겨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시동 끄는 거 아니야? 내려가 봅시다. 이거 내려가자니깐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왜 안 내려가지지? 내려가고 있는 건가? 아, 안 보이는데 내려가야 되는데. 이상해요. 비행기가 안 내려가요. 야, 내려가라니까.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고 있어요. 이걸 드는 거였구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다시 올라가. 오. <laughs> 아, 헬기 조정 엄청 힘드네. <laughs> 헬기 조정 완전 힘들어요. <laughs> 아, 이게 앞뒤고 이게 좌우구나. 앞뒤 좌우로 가는 거였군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 조정한 다음에 앞뒤로 이걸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아, 이제 알았습니다. 어떻게 조정하는지 알아냈어요. 아, 지붕 만드는 거구나. 지붕을 만들어 버리도록 하죠. 올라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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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다 붙여야 돼요? 어디다 붙여야 되느냐니까요. 아, 됐다, 됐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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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져라. 지붕 자동으로 커져요. 엄청난 신소재인 게 분명해요. 자동으로 막 조절이 되는 엄청난 신소재인 게 분명합니다. 형상 기억합금 그런 거죠. 이제 요게 딱 하면 넌 저 위치에 가면 원래대로 켜질 것이 하면서 이제 막 우르르 커지고, 아닐 때는 작아지고 막 그러는 Paint the interior. Painting 하래요. 페인트. On 도도도도. <laughs> 와, 색칠한다. 창문도 색칠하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창문이 아니라 가짜 창문이었던 것이었던 것입니다. 대박 대박인데요. 아니, 세상에 마상에 왜 안 되지? 됐어, 됐어. 창문을 색칠을 하고 있어요. 와, 세상에. 창문이 이렇게 색칠을 하는 거였다니 태어나서 처음 알았어. 창문은 색칠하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이 아닙니다. 진짜로 믿으시면 곤란곤란해요. <laughs> 이거는 게임이라 색칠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와, 색칠 엄청 많이 해야 되잖아. 와, 도도도도도도. 원래 이렇게 진짜 색칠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색칠하는 거 없을 텐데. 와, 엄청 오래 걸리겠다. 아, 색칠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조작이 너무 힘들어요. 잠깐만, 이거 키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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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다 키를 하면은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뒤에 안 된데 다시 색칠해주고, 밑에 안 된데 또 색칠해주고. 그렇지. 아직도 엄청 많이 남았는데? 설마 이거 전부 다 색칠해야지 완성되는 건가? 헉, 그럴 가능성 굉장히 있습니다. 많습니다. 그럴 가능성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밑에랑 위에랑 꼼꼼하게 색칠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색칠해주세요. 색칠해주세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위로 위로. 이제 위로 위로. 그렇지. 아, 이제 반 색칠했네. 여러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색칠했거든요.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여기를 색칠을 하는데, 아, 이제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제 곧 다 만들어서 색칠을 완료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됐다. 다 색칠 안 한 것 같지만 뭐 요 정도면은 됐다며 공항 측에서 우리는 한 80%만 대충 색칠을 해도 괜찮습니다 하며 아주 쿨한 면모를 보여주셔서 다행히도 금방 공사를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자, 다음. <laughs> 뭐야, 바닥도 칠해야 돼요? 아, 세상에 바닥 칠하는 거 훨씬 쉽다. 그래, 바닥 칠하는 거 훨씬 쉽네요. 보통은 이거 칠하는 게 아니라 뭐 대리석 바닥이나 이런 걸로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칠하나? 공항 바닥이 이렇게 생겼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어쨌든 되게 넓어요. 넓어서 많이 칠해야 돼요. 이제 거의 다 칠했어요. 여기 안쪽만 이제 돌려 돌려 돌림판 하듯이 점점 더 안으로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안 칠해진 곳을 찾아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칠해주면은 확실히 더 빠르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좋은 점이 나갈 때 또 칠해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작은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칠하는 것이 제일 베스트였지만 일단 칠해버린 거 어쩔 수 없이 그냥 막 칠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됐다. Yes yes man. 자자자 자자자 자, 100% 됐죠? 됐죠? 안 됐어? 아! 아, 됐다. 다행이다. 아, 트럭 밖으로 나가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 이번에는 이제 인테리어를 하래요. 아, 글자, 공항이라는 글자, 그 다음에 사람들이 기다릴 수 있는 의자, 그 다음에는 정보 카운터, 아이고, 그 다음에는 현금 인출기. 왜냐면 이제 외국으로 갈 때 돈을 뽑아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그 티켓 하는 데인가 보다. 왜 카드가 왜 있지? 카드는 왜 있는 거지? 문 달아버렸다. 아, 야, 자동으로 달리는 자동문. 이제는 직접 비행기를 테스트 운행을 할 수가 있다나 봐요. 뭐야 이거 어떻게 움직여요? 안 움직여지는데요? 아, 그냥 테스트 중인 건가? 혼자서 테스트가 되나 봐요. 제발 제발 사고 나지 말기를. 안 그래도 아까 그 조난자들 구하는 거 비행기 타고 가다가 굉장히 크게 사고가 났었는데 절대 절대 절대로 사고가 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거 그래도 꽤 큰 비행기인 것 같은데 아까 이렇게 컸었나? 아까 <laughs> 무슨 테스트 비행을 자동차 운전 면허 따듯이 하지? <laughs> 아직 날고 있던 게 아니었구나. 바닥에서 이렇게 가고 있었던 거였군요.
<laughs> 간다, 난다, 난다요, 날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푸쇼! 뜬다, 떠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뭐야, 다행이다. 날개 걸렸는데 상관없나 봐요. 다행이야. 누르고 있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날아간다. 우주로 날아간다. 야, 돌아가자 이제 친구야. 돌아가자 이제. 돌아가도 되지 않겠지? 누르고 있어야 되나? 눌러줘야 되나? 뭔가 엔진 상태가 이상해요. 뭐야, 왜래? 설마 아니죠? 아니죠? 엔진이 이상해요. 돌아갔다가 반대로 돌아갔다가 뭐야, 고무동력기야? 고무동력기였나? 아니겠지? 뭐야, 또 비행기가 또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착지하는 그건가 봐요. 착지 버튼을 눌러가지고 착지. 얘는 프로펠러가 안 달려있네요. 부스터로 날아가는 건가 봐요. 엔진에서. 오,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오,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착착착착착착. 와, 대박. 그냥 아주 그냥 한 20년 된 그 프로 파일럿이 조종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그런 엄청난 비행이었습니다. Yes. Yes, man. <laughs> 왜 갑자기 휙휙 꺾어요? 그거 꺾여요? <laughs> 너무 휙휙 꺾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도 휙휙 돌아가는데 제가 꺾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 혼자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요걸 통해서 사람들이 비행기로 타는 거죠. 무쩌다, 무쩌, 무쩌. 아, 이제 내리는 거네요. 아, 비행기에서 내리는 그겁니다. 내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겠지? 예! 끝났네. 다 했어요, 여러분. 공항 만들기! 공항 만들기! 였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